이번 영상은 수의대에 지원하는 학생들 중 가장 관심이 많은 건국대 수의예과를 사 년간 입시 결과 분석 후 입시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수의대 지원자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학교가 건국대 수의예과인데요. 너무나 잘못된 정보 판단으로 쉽게 생각하고 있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건국대 수의예과 전형은 학교 추천 전형과 자기 추천 전형, 논술, 농어촌과 기초생활 및 상위 전형이 있습니다. 먼저 학교 추천의 경우 일괄 합산으로 서류평가 칠십 퍼센트와 교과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총 일곱 명을 모집하며 수능 최저는 없고요. 추천 인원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학교 추천을 보통 교과라고 생각하는데요. 건국대 같은 경우는 교과가 아니라 학생부 종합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학교 추천의 경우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과 반영이 다소 바뀐 게 있는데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 교과의 전 과목을 반영하고요. 과목별 가중치가 있는 것을 해당 교과 백 퍼센트로 가중치가 없게 적용을 합니다. 자기 추천의 경우 일 단계 서류로 삼 배수 선발 후 이 단계에서 면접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총 열세 명을 모집하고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학교 추천과 자기 추천 두 가지만 분석을 하겠습니다. 먼저 학교 추천부터 볼게요. 먼저 건국대 학교 추천 내신 등급을 보면 최저 등급이 크게 지그재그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사 등급대의 최저는 일반고 학생의 최저는 분명히 아닙니다. 특목 자사고의 점수로 보아야 하고요. 학교 추천 수시 내신 등급을 보게 되면 이천십칠 년 평균 이 점 일 등급에 최저는 사 점 구 등급을 기록을 합니다. 이천십팔 년 평균 일 점 이 등급에 최저는 일 점 오 등급을 기록하며 등급이 엄청 뛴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것이 착시현상이라는 것을 영상에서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평균 일 점 오 등급에 최저는 사 점 삼 등급이 나왔고 다시 떨어진 것처럼 보이나 이 부분도 숫자에 의한 착시현상이라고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평균 일 점 일 등급에 최저는 일 점 이 등급으로 감히 접근하기 어려운 수준이 되었는데요. 실은 이게 진짜 건국대 수의예과 학교 추천의 성적이에요. 최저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평균 등급이 이 점 일도 나오고 일 점 이도 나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것이 저기 보이는 평균과 최저를 알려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숨어있는 숫자를 알려드릴 겁니다.
수의예과를 지원하는 학생들 중에 의외로 학부모님이나 학생들이 건국대를 만만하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 건국대라는 학교 레벨이 서울대, 연대, 고대보다 좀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건국대를 좀 만만하게 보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러나 건국대 같은 경우 입결이 지방 한의대와 비슷하며 서울대 공대 하위 라인과 연고대 공대의 상위 라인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물론 서울대의 경우 정시에서 과탐 이를 보기 때문에 동일 선상에서 비교하기는 어려우나 그래도 건대가 서울대 하위 라인까지는 갑니다. 수시와 정시를 가끔 따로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수시도 정시 입결 라인과 동일합니다. 수시에서 내가 서울대 하위 라인이나 연고대 상위 라인을 갈 수 있다면 지원하면 됩니다. 만약 수시에서 건국대 수의예과와 고려대 전기전자를 동시 합격한다면 현재의 입결로는 건국대 수의예로 약간의 우세가 보입니다. 쉽지 않은 대학인데요. 학교 추천 경쟁률을 보면 생각보다 지원자가 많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십칠 대 일을 기록했고요. 이천십팔 년에는 이십삼 대 일 최고점을 찍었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십이 대 일을 기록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십팔 대 일을 기록하는데요. 내신 점수가 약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평균 점수만 보고 지원한 건데요. 경쟁률 그래프는 이상한 게 최저 내신 등급 그래프와 동일하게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최저 등급이 낮았으면 이천십팔 년에는 여지없이 경쟁률이 올라갑니다. 다시 이천십팔 년 최저 등급이 일 점 오 등급이 되자 이천십구 년 바로 십이 점 칠 대 일로 경쟁률은 직하강합니다. 이천십구 년 최저가 사 점 삼 등급이 나오자 이십 년에 다시 십칠 점 구 대 일로 올라가죠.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은요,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 년 최저가 일 점 이 등급이 나왔습니다. 어쩌면 십 대 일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건국대 수의예과는 경쟁률도 물론 중요하지만 경쟁률과는 크게 관계없이 내신이 항상 높았어요. 지금부터 제 얘기 잘 들으셔야 합니다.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수시카드 한 개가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평균 이 점 일 등급과 최저 사 점 구 등급을 보고 쉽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쉽게 보이죠. 평균이 이 점 일 등급이니 일 점 팔이나 일 점 칠 등급 되는 학생들이 넉넉하죠. 왜냐면 점수 차이가 영 점 사 등급이 내지 영 점 오 등급 차이가 나니까 넉넉하니 쉽게 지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네 명 모집에 특목 자사고 학생 사 점 구 등급이 합격을 했고요. 평균이 이 점 일 등급이면 나머지 세 명은 몇 점이 되어야 합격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보세요. 그러면 일 점 이 세 명이 나와야지만 평균 이 점 일이 나올 겁니다.
이천십팔 년 경쟁률이 올라가고요. 이번에는 특목 자사고 학생이 선발되지 않아 평균 일 점 이 등급에 최저가 일 점 오 등급이 나왔는데 이것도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이천십팔 년도 다섯 명 모집에 한 명이 일 점 오 등급이면 나머지 네 명이 일 점 일 등급이 나와야 일 점 이라는 평균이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 보이는 거는 밖에 보이는 숫자는 일 점 오 최저와 평균 일 점 이가 나왔습니다. 당연히 이걸 보게 되면 계산이 어렵지가 않죠. 근처에 있으니까, 최저가 근처에 있으니까 어렵지가 않아서 쉽게 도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은 앞서 최저가 일 점 오 등급이니 경쟁률이 십이 대 일로 뚝 떨어집니다. 평균이 일 점 오 등급, 최저가 사 점 삼 등급, 앞서 제가 착시 현상이라고 했죠. 이천십구 년도에도 여섯 명 모집에 한 명이 사 점 삼 등급이고 평균이 일 점 오 등급이 나오려면 나머지 다섯 명이 일 점 영 등급이 나와도 평균 일 점 오 등급이 안 나옵니다. 계산이 좀 이상하죠? 물론 이건 합격자 점수로만 계산해서 그런 것이고요. 충원으로 빠져나간 인원도 있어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충원으로 빠져나간 인원도 합격자 공개에는 점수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산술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결국 한 일 점 일 정도 나왔어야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 년 볼까요? 이천십구 년에 평균이 마치 떨어져 보이니 또 경쟁률이 십팔 대 일로 올라갑니다. 숨어있는 합격자 숫자 일 점 일이 눈에 안 보이는 거죠. 결국 이천이십 년 건국대 학교 추천은 본 모습의 성적을 보여줍니다. 평균 일 점 일 등급에 최저가 일 점 이 등급이죠. 이제 아시겠습니까? 이천십칠, 십팔, 십구, 이십 다 성적자 안에 그 포함된 합격자 같은 경우에는요, 평균 다 일 점 일 등급이었어요. 건국대 학교 추천 수의예과는 산술적 계산이지만 특목 자사고 학생 성적 때문에 착시 현상으로 보인 것이지 합격자들은 쭉 일 점 일 등급대에서 선발이 되어 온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평균이 일 점 이 등급이니 당연히 경쟁률 약하겠죠. 그러다 특목 자사고 학생이 선발되어 평균이 떨어지면 그 다음 다음에는요, 또 벌떼같이 몰릴 겁니다. 평균 점수와 최저는 눈에 보이는 착시일 뿐 건국대 수의의 학교 추천은 꾸준히 점수가 높았습니다. 이번에는 자기 추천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평균 등급이 우측으로 계속 상승하면서 등급이 올라가고 있죠. 자기 추천은 이천십칠 년 삼 점 구 등급 평균에 오 점 육 등급이 최저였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이 점 이 등급 평균에 최저가 사 점 구 등급이었고요.
이천십구 년은 이 점 일 등급이 평균이었으며 이천이십 년은 일 점 육 등급으로 들어옵니다. 앞서 학교 추천에서 직접 도표 보여가며 착시현상에 빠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경쟁률은 내신과 반비례하기 때문에 내신이 올라감에 따라 경쟁률이 계속 하락을 하죠. 이천십칠 년 삼십팔 대 일이었다가 이천이십 년 이십구 대 일이 되었네요. 아마 이천이십일 년은 내신 평균이 일 점 육 등급이었으니 더 떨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자기 추천은 학교 추천보다 특목 자사고의 비중이 높은 전형이라는 것을 최저를 보면 금방 알 겁니다. 의외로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건국대의 오 점 육 등급과 사 점 구 등급을 일반고 기준 잣대에 맞추는데요. 일반고의 기준 잣대는요, 이천이십 년 성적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학교 추천에서 이미 점수 보는 법 알려드렸으니 삼 점 삼 등급 한 명에 열한 명 등급을 한번 깔아보세요. 아마 일 점 사 등급이 나와야 평균 일 점 육 나올 겁니다. 그것도 삼 점 삼 등급이 한 명이라는 가정하에서 일 점 사 등급이 나오는 것이니 두세 명 더 있다면 나머지는 일 점 삼 등급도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자기 추천은 특목 자사고의 비중이 있어 일반고의 경우 공개한 점수 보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건국대 수의예과를 떨어지고 오히려 서울대를 합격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실제 서울대 수의예과 붙은 학생들 얘기 들어보면요, 건국대 수의대 떨어지고 서울대 붙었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건국대 수의예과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입결 라인이 연세대, 고려대, 공대 최상위 라인보다 같거나 높습니다. 건국대 수의예과는 또한 생기부도 확실해야 합격이 보장이 됩니다. 수의대를 보는 학생들의 특징은 보통 수의대를요, 세 개 내지 네 개 이상은 씁니다. 건국대 지원 학생은 서울대도 지원을 하지만요, 지방거점 국립대도 지원을 합니다. 수의대는 서울대, 건국대, 지방거점 국립대라는 서열화가 있어 동시 합격 시 대부분 건국대로 올라옵니다. 지방거점 국립대는 자사고나 특목고 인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요, 착시현상이 크게 없어요. 종합은 평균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등급대가 됩니다. 지방거점 국립대 수의예과에서 최상위 점수를 받아야 건국대를 합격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건국대 수의예과 일반고, 특히 지방 일반고 학생들은 일 점 오 등급 이하면 쉽게 접근하지 마세요. 건국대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모집 계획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 예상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학생부 종합이었던 학교 추천 전형이 학생부 교과로 바뀌게 되면서 교과의 비중이 커지게 됩니다. 이십일 년에는 서류평가와 교과였으나 이십이 년에는 교과 백 퍼센트로 비교과를 하나도 안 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건국대 수의예과를 준비하는 학생은 정말 내신 일 점 이 등급 이하로 나와주어야 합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단 수능 최저가 적용이 되는데요. 국어, 수학은 미적분 기하 중에 택일이고요. 영어, 과탐은 한 개만 봐서요. 삼 개합 오 등급을 적용하고요. 한국사는 오 등급 이내가 나와야 합니다. 생각보다 입시 결과가 상당히 높은 대학인데 교과를 백 퍼센트를 보니 높은 입시 결과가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건국대 학교 추천이나 자기 추천이나 경쟁률은 하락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경쟁률이 어떻게 나오든지 내신 등급은 그동안 꾸준한 점수로 선발해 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건국대 수의예과 일반고가 일 등급 후반대에서 지원한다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입시에 대한 모든 것은 본인이 결정하는 게 맞으니까요. 지금까지 건국대 수의예과 입시 분석 자료를 월간교육신문 컨설팅 이세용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